자, 감가상각비 조정은 일단 임의상각제도예요. 안 하면 많은 공공이지 했을 때만 조정을 하는 겁니다. 감가상각비는 돈이 안 나가는 비용이죠, 그쵸? 감가상각비는 돈이 안 나가는 비용이에요. 안 하면은 본인만 손해잖아, 그쵸? 우리 회사만 비용으로 인정을 못 받으니까 우리 회사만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하면 내비두고 했을 때만 한도액을 계산을 해서 한도액까지만 인정을 해주고 한도 초과는 손금으로 산입해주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임의상각제도라는 말을 씁니다. 두 번째, 감가상각 방법을 무신고를 하게 되면 무신고 시에는 건축물은 정해법을 쓰고요. 건축물은 정해법을 쓰고요. 건축물 외의 자산은 정률법을 씁니다. 감가상각 방법을 우리는 정해법을 쓰겠다, 정률법을 쓰겠다, 뭐 이렇게 해서 세무서에 신고를 해줘야 되는데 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 건축물은 정해법, 건축물 외의 자산은 정률법을 써요. 자, 정해법 공식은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 얘가 감가상각비죠. 회계원리에서 배운 거의 가장 기본적인 공식입니다. 여기에 더 추가되는 게 있어요. 우리 법인세법에서 여기 더 추가되는 게 있는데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잔존가치는 0이고요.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는 감가상각비, 얘가 정해법이 되는 거야. 정해법. 그 다음에 정률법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이 빼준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장부가액이라고 하죠. 장부가액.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 곱하기 정률, 얘가 감가상각비가 됩니다. 감가상각비, 이거는 정률법이 되는 거고요. 가장 기본적인 공식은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저 공식은 우리 회계원리, 즉 재무회계에서 배웠던 공식입니다. 감가상각비 조정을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게 임의상각제도고요. 그 다음에 감가상각 방법을 신고하지 않았을 때 건축물은 정해법, 건축물 외의 자산은 정률법.
정액법 공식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 그 다음에 정률법 공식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누계 곱하기 정률 이렇게 해주시면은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2022년 1월 1일에 기계를 1,000만 원에 취득을 했어요. 기계를 1,000만 원에 취득을 했습니다. 내용연수는 5년이고요. 내용연수는 5년. 정액법으로 감가상각을 할 거야. 가장 기본적인 거 먼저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볼까요? 1월 1일에 기계장치를 1,000만 원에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 1월 1일에 분기에는 차변의 기계장치 1,000만 원, 차변의 기계장치 1,000만 원, 대변에는 보통예금 1,000만 원. 이 분기에 세무조정이 있을까 없을까? 없겠죠? 뭐 잘못된 거 없잖아, 그쵸? 정상적으로 한 거니까 세무조정 없어요. 정상적으로 한 거니까 세무조정 없고요. 12월 31일에 1,000만 원에 5년이니까 정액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5년분에 1,000만 원, 잔존가치는 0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잔존가치는 0원이다 나오지 않아요. 감가상각비 200만 원 이렇게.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200만 원 이렇게 정상적으로 했어요. 정상적으로 했을 때 세무조정이 있다 없다? 없다고요. 세무조정 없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그 다음 연도 12월 31일에 감가상각을 안 했어요. 감가상각을 안 했어요. 뭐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세무조정 없습니다. 안 하면 마는 법. 이게 임의상각제도라고요. 임의상각제도. 감가상각을 하지 않았을 때 아무런 세무조정을 해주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연도 12월 31일에 감가상각을 다시 또 했어요. 감가상각비 뭐 300만 원 했습니다. 300. 대변에는 감가상각 누계액이 300 이렇게. 너무 많이 했죠, 그쵸? 얼마가 한도액인데? 200만 원만 했었어야 되는데 1000만 원에 5년이면 200만 원이잖아요, 그쵸? 200만 원만 했었어야 되는데 300만 원을 했으니까 100만 원 한도 추가됐죠, 그쵸? 너무 많이 했을 때 이렇게 손금 불산입이 되는 거예요. 손금 불산입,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얼마 한도 초과됐어요? 100만 원만큼. 소득 처분이 뭐가 될까요? 유보 발생. 돈 나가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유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연도 12월 31일에 한 번 더 가볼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 연도 12월 31일에 감가상각을 또 안 했어. 안 했어요. 세무조정이 있을까 없을까?
자, 여기 잠깐만 봐야 돼. 이게 정말 중요한 거야. 처음에 감가상각비 200만 원 정확하게 했지, 그쵸? 세무조정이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안 했어. 임의상각제도라고 그랬잖아, 그치? 안 하면 지만 손해지 뭐. 세무조정 없습니다. 세무조정 없어요. 비용인정을 못 받는다는 얘기죠, 그쵸? 그 다음 연도에 얼마 했습니까? 300만 원 했죠, 그쵸? 감가상각비 300, 대변에 감가상각액이 얼마예요? 300. 이렇게 되는 거죠. 감가상각비 300, 대변에 감가상각액이 300. 손금불산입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100만 원 유보 발생됐지, 그치? 그 다음 연도에 또 안 했어요. 이거 계속 이어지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세무조정이 있다 없다?
있다.
얘는 있다. 반대의 세무조정이 나와야 되잖아. 손금산입, 전기, 작년 거, 그죠? 전기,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여러분, 유보는 반대의 세무조정이 나오는 거 배웠잖아, 그치? 그래서 100만원, 200만원 부족하겠죠? 근데 앞에 부인액이 얼마 있어요? 100만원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100만원 소득처분 유보 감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여기다 써드리면은 부족에 200만원이 있으나 전기 부인액은 손금 불산입액, 손금 불산입액을 부인액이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전기 부인액이 100만원 있으므로 전기 부인액 한도 내에서, 전기 부인액 한도 내에서 손금 산입한다. 이 문장이 가요? 전기 부인액이, 여러분 여기 잠깐만, 전기 부인액이 100만 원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최대 100만 원밖에 반대의 세무조정이 안 나오잖아요. 만약에 여러분 여기 잠깐만, 얘가 300이 있으면 어떡할래? 300이 있으면 200. 맞지? 300이 있으면 200만 원 부족하겠지, 그치? 그럼 200만 원 손금 산입되는데 얘가 100만 원밖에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최대 얼마? 100만 원 한도 내에서만 손금 산입된다. 이 문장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부족에 200만 원이 있으나 전기 부인액 100만 원이 있으므로 전기 부인액 100만 원 한도 내에서 100만 원 한도 내에서 손금 산입한다. 똑같이 여기 봐봐. 똑같이 안 했는데 얘는 세무조정이 없죠. 앞에 부인액이 없으므로. 얘는 똑같이 안 했는데 앞에 세무조정 손금 산입해줬죠. 앞에 부인액이 있으므로. 그래서 앞에 부인액이 없으니까 얘는 세무조정 없었어요. 근데 얘는 앞에 부인액이 있으니까 부인액 한도 내에서 반대의 세무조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일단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 이제 요점 정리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표로 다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볼까요? 여기 기업회계가 있어요. 기업회계, 여기 한도액이 있어요. 한도액, 여기는 세무조정이 있습니다. 세무조정이 있어요. 1차 년도, 2차 년도, 3차 이렇게 있을 때 잘 봐요. 4차, 뭐 5차 년도까지 이렇게 가자. 매년 200만원, 정상적으로 200만원 하면 한도액이 200이래요. 조금 전에 기계장치 세무조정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보자. 매년 똑같이 이렇게 했어요. 매년 똑같이 했어요. 그러면 세무조정할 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형이지. 그죠? 200만원씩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 기업회계가 있고, 여기는 기업회계, 여기는 한도액이 있어요. 한도액 세무조정이 있습니다. 세무조정이 있어요. 1차 년도, 2차, 3차, 4차, 5차. 얘가 한 방에 600만원 해버렸어요. 미쳤어. 600만원 했습니다. 한도가 얼마예요? 200만원. 한도 추가됐죠, 그쵸? 그러면 뭐 당하는 거지? 손금 불산입. 뭐를 손금 불산입 할 거니? 감가 상각비 한도 초과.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얼마 한도 추가됐어요? 400. 소득 처분은 뭐가 될까? 유보 발생. 이해가죠, 그쵸? 그 다음 연도부터 이제 한 방에 600 했으니까 400만원 남았지, 그치? 맞아? 그래서 100만원씩 했어요. 100만원. 얘 100만원 했어. 그래도 한도는 얼마 생기는 거죠? 200만원 생기는 거야. 한도는 무조건 200만원 생기는 거야. 얼마 부족하게 했어요? 100만원 부족하게 했죠? 자, 원래는 부족하게 했을 때는 세무조정이 있다, 없다? 없다. 근데 얘는 앞에 부인액이 있어요, 없어요? 있으니까 손금산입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와요. 손금산입, 전기, 감가상각비 한도 추가. 얼마? 400? 얼마예요? 100만원만. 100만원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소득처분은 유보 감소가 되는 거죠.
감소.
유보 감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도 100만원밖에 안 했어요. 100만원씩 했어요. 100만원씩 이렇게. 100만원씩. 얘는 무조건 한도가 얼마씩 생기는 거야? 200만원씩 생기는 거죠. 한도가. 한도가 200만원씩 생기는 거야. 얼마 부족하게 했어? 100만원 부족하게 했죠? 손금산입. 손금산입 100만원 유보 감소. 이렇게.
또 100만 원 부족하겠죠, 그쵸? 또 손금산입, 네, 100만 원 유보 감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때도 부족하겠네요. 손금산입 100만 원 유보 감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어쨌든 잠깐만, 어쨌든 1,000만 원, 그치? 얘네도 얼마야? 1,000만 원. 똑같이 1,000만 원 인정을 해주는데 법인세법에서는 예외 없이 그냥 매년 똑같이 인정을 해주는 거야. 근데 기업회계에서는 임의상각제도라고 그랬으니까 지네 마음대로 많이 했다 적게 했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세법에서는 이렇게 조정을 해서 매년 똑같이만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죠. 이때도 손금불산이 400 했으니까 200만 원 인정해 주는 거지. 200만 원 인정해 주는 거고 나머지 400만 원은 얘네가 부족하게 했을 때 100만 원씩 채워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세 번째 거. 이렇게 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1차 년도 때 안 했어. 1차 년도 때 안 했어요. 아예 안 하면 아예 한도도 안 생기는 거야. 아예 안 하면 아예 한도도 안 생겨요. 조금이라도 하면 한도가 생기는 건데, 조금이라도 건드리면 한도가 200 생기는 건데 얘는 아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으니까 한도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세무조정할 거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세무조정할 거 없어요. 2차 년도 때도 마찬가지예요. 2차 년도 때도 내가 표현하는 말 잘 들어야 돼. 조금 단돈 1원이라도 하면 200만 원의 한도가 생기는 거야. 근데 아예 안 하면 한도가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긴다고요. 뭐 한 흔적이 없으니까. 안 했어. 네, 세무조정 없어요. 3차 년도 때 그동안 안 했던 거 한 방에 하려고 그래. 그동안 하지 않았었던 거 한 방에 600만 원을 했습니다. 한 방에 600만 원 했어요. 그럼 한도액이 얼마 생기는 거예요? 200만 원이 생기는 거죠. 얼마 부족하게 했습니까? 400만 원 부족하게 했죠? 400만 원 부족하게 했으니까 손금산이 400만 원 유보 발생 이런 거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고요. 아니지 아니지. 미쳤어. 내가 잘못 얘기했지 그치? 부족하게 한 게 아니라 뭐예요? 한도 초과됐죠. 내가 무슨 생각한 거야 지금. 자, 여기 봐요. 200만 원의 한도인데 얼마? 나 왜 그 눈빛으로 쳐다보는지. <laughs> 200만 원의 한도인데 얼마 했어? 600만 원 했지 그치? 부족하게 한 게 아니라 한도 초과됐죠? 한도 초과됐으니까 뭐가 되는 거지? 손금 불산입. 뭐를 손금 불산입 할 거예요? 감가, 상각비, 한도 초과. 이렇게. 감가, 상각비, 한도 초과. 얼마 한도 초과됐어?
네.
400만 원. 소득 처분이 뭐예요? 유보 발생. 이렇게 되는 거죠. 유보 발생. 4차 년도 때 200만 원 했습니다. 그래 200만 원이 되겠다, 그치? 똑같이 했으니까 세무조정 없어. 그치? 5차 년도 때 잘 봐요. 5차 년도 때 또 200만 원 했어요. 200만 원. 세무조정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는 다 끝났지? 1,000만 원 다 끝났잖아.
이거 언제 털려? 어? 언제 털려? 얘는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잖아. 그지? 얘는 끝났지만 얘는 1,000만 원 끝났지? 얘는 1,000만 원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으니까 6차년도로 가는 거예요. 6차년도 때 여기 봐. 회사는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회사는 안 했지만 한도가 얼마 있어요? 200만 원 있어서 이게 법인세법이고 이게 기업회계예요. 200만 원 있으니까 손금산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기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200만 원. 소득처분은 유보 감소. 자, 400 중에 200만 원 털렸지, 그치? 맞아? 400 중에 200만 원 털렸다. 그럼 그 다음 연도 7차 년도 때도 마찬가지야. 7차 년도 때도 얘는 끝났잖아, 그치? 안 했어요. 끝났어요. 안 했습니다. 한도 얼마 살아요? 200만 원 살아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잘 봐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회계 감사를 받지 않는 기업은, 잘 들어야 돼, 내경아. 회계 감사를 받지 않는 기업은 굳이 감가상각을 사용 가능한 시점부터 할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를 차렸는데, 잘 들어봐. 내가 회사를 차렸는데 처음에는 개업발이 없어서 돈을 벌 게 없을 것 같아. 굳이 감가상각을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세금 낼 게 없으니까. 하지 말라는 얘기지. 세법에서는 어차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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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차년도까지 인정되지, 그치? 그러니까 가끔 그런 전화가 와요. 그러면 제가 그래요. 뭐 돈 벌기 시작한 때부터 해. 이때도 여기 봐봐. 그동안 안 한 거 한 방에 했지, 그치? 아, 뭘 그렇게 해, 한 방에. 그냥 200만 원만 하면 되지. 얼마? 200. 이때도 얼마? 200. 이때도 얼마? 200. 이때도 얼마? 200. 이때도 200. 세무조정 없어. 그러면 세무조정 없다고. 세무조정 없이도 깔끔하게 넘어가지, 그치? 자, 여러분 잠깐만. 이렇게 왕창하면 세무조정 나와야 되잖아, 그지? 짜증나잖아. 세무조정 나와야 되고 반대의 세무조정 나와야 되고, 그지? 짜증나잖아. 왜 저렇게 회계감사를 받지 않는 기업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요. 회계감사를 받지 않는 기업은 여기 봐. 그냥 이때 얼마 한다고? 200. 이때도 얼마? 200. 그리고 세무조정 없잖아. 이때도 얼마 그냥? 200. 이때도 얼마? 선생님, 이때도 우리 적자요. 아니, 하지 마 그러면. 하지 말고 하지 말고 하지 말고 흑자 날 때부터 하면 돼. 이때부터 해 그냥. 200, 200, 200, 200, 200. 그치? 왜? 법인세법에서 무슨 상각제도라고 그랬어? 임의상각제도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차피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 인정을 해주잖아, 손금산입을.
자, 조건은 뭘 받지 않는 기업? 회계감사를 받지 않는 기업. 회계감사 받는 데는 저렇게 하면 회계사들이 가만히 안 내비두겠죠, 그쵸? 그러니까 작은 회사들은 왜 법인 개인 같은 법인들도 엄청나게 많잖아. 굳이 감가상각 처음부터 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정상적인 경우 당연히 이렇게 해야 돼요. 세무조정 없어요. 많이 했다가 손금불산입 당해서 그 다음부터는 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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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금산이 아우 지저분한 거야, 그지? 그동안 안 했던 거 여기 봐요. 그동안 안 했던 거 한 방에 하면 또 세무조정 나오지, 그치? 지저분한 거야. 그냥 실무에서는 돈 벌을 때부터 그냥 그지? 200만 원씩 하면 세무조정도 없이 깔끔하게 넘어갈 수 있다. 이게 이제 임의상각제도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단계에 있었고요. 자, 요걸 분개로다가 내가 표현을 한번 해줘 볼게요. 일단 저까지 정리 먼저 한번 해보세요. 자, 조금 전에 1차 년도 때 기업회계에서 안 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한도도 안 생긴다라고 그랬죠. 세무 조정할 게 있어 없어? 없어요. 2차 년도 때도 안 했습니다. 3차 년도 때 얼마 했다고 그랬죠? 600. 그럼 한도가 200 생겨서 손금 불산입이 400. 소득 처분이 뭐가 된다라고 그랬죠? 유보 발생이 된다라고 그랬죠? 자, 이거 보여줄 테니까 잘 봐요. 요거에 대해서. 이거 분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차변에 전기, 오류, 수정 손실. 전기, 오류, 수정 손실 400. 대변에 감가, 상각, 누계 400. 예. 그리고 이번 연도 거, 이번 연도 거만 감가상각비로 분개를 하는 거야. 200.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200. 이번 연도 거만 감가상각비고 작년 저작년에 안 한 거는 감가상각비란 말 못 써요. 어떤 말을 쓴다고요? 전기오류 수정손실이란 말 쓰는데 여러분 여기 봐요. 얘는 전기오류 손실은 중대한 오류가 아니에요. 중대한 오류가 아니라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영업의 비용 900번대로 처리를 했어요. 900번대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설명 먼저 들어봐요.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당기 순이익을 계산할 때 여러분 이 비용에 판매관리비가 있고요. 판관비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영업 외 비용이 있는 거잖아, 그지? 맞아? 판관비에는 감가상각비가 얼마 갔어? 200만 원. 영업의 비용에는 전기오류 손실이 얼마 갔어? 400만 원. 이렇게 간 거라고요, 지금.
얘는 판매관리비잖아. 감가상각비는 판매관리비고 얘는 그죠? 영업의 비용 코드를 썼다고 그랬지, 그치? 자, 영광아 이거 읽어봐.
감가상각비.
그치? 정현아 이거 읽어봐.
전기 오류.
내경아 이거 읽어봐.
신규 수정 손실.
이래서 열림이 필요한 거야. 은경아 읽어봐.
감가상각.
큰언니가 답변해줬잖아. <laughs> 쓰는 건 전기 오류 수정 손실이라고 썼지만 읽어줄 때는, 자, 상아 읽어봐. 감가상각비. 얘도 뭐라고? 감가상각비. 읽어줄 때는 쓰는 거는 전기 오류 수정 손실. 하지만 읽어줄 때는 뭐라고? 감가상각비. 이걸 분리해 준 것 뿐이잖아. 맞아요? 한도가 얼만데? 200 했는데 감가상각비 얼마 했어? 600. 그러니까 얘도 감가상각비지, 그치? 얘도 감가상각비. 그래서 600만 원 했으니까는 한도 초과가 나와서 플러스 손금 불산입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400만 원, 소득 처분은 유보 발생, 이렇게 나온 거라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 잠깐만, 이게 중요한 거야. 만약에 3차년도 때 얘가 600을 했고요. 200만 원. 그래서 손금불산입이 400 유보 발생이 된다라고 그랬지, 그치? 그런데 이 3차년도 때 요 분개를 이렇게 했어요. 전기 오류 수정 손실, 전기 오류 수정 손실 400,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400 이렇게 했어. 전기 오류 수정 손실 400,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 400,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200 똑같이 했네. 뭐가 문제지? 감가상각 누계액이 200 똑같이 했지, 그치? 근데 뭐가 문제냐면 얘가 문제인 거야. 얘가 전기 오류 수정 손실이 중대한 오류인 거예요. 중대한 오류. 즉 상대방을 속이고 싶을 때라고 그랬던 거 기억나세요? 상대방 속이고 싶을 때, 즉 잉여금 코드를 쓴 거야. 잉여금 몇 번대? 300번대를 썼어요. 300번대를 썼어요. 그러면 수익 마이너스 비용은, 수익 마이너스 비용은 당기 순이익 계산할 때 여기에는 감가상각비 200만 원만 들어간다고요. 이렇게. 그 얘는 당기순이익이 600만 원이 쪼그라들지만, 얘는 당기순이익이 600만 원이 쪼그라들지만 얘는 당기순이익이 얼마만 쪼그라들어요? 200만 원만 쪼그라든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의사결정자를 속이려고 하는 거지. 우리 돈 많이 버는 것처럼, 그지? 은행 직원 속이고 투자자 속이고 싶을 때 300번대 코드를 쓰면 되네요. 그러면은 얘가 어디로 갔나요? 그치? 예, 얘가 어디로 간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익, 잉여금, 처분계산서. 따라서 해봐. 어디?
잉여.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전기, 오류, 수정 손실이 400이 여기가 있는 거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제일 먼저 해줘야 되는 세무조정이 얘를 땡겨갖고 와야 된다라고 그랬지, 그치? 여기 봐요. 얘를 땡겨갖고 와야 돼요. 땡겨갖고 오는 세무조정 뭐가 나와야 돼요? 손금, 산입. 뭐로 손금 산입할 거니? 전기, 오류, 수정, 손실이 400. 소득처분은 다른 데서 들어온 소득처분 뭐라고 그랬지? 기타. 그래야지만 얘가 여기 왔지, 그치? 그래서 감가상각비가 토탈 600이 되는 거지. 잘 봐. 여기 들어왔지? 그래, 안 그래? 여기 들어왔으면 이제 얼마가 되는 거야? 600. 200, 400 들어왔으니까 600이 되는 거지, 그치? 600이 돼서 손금불산입, 손금불산입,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손금불산입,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금액은 얼마? 400. 소득처분은 뭐가 됩니까? 유보 발생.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결론! 하나의 세무조정이 더 나온다고요. 손금산입 400, 소득처분은 뭐가 되는 거라고요? 기타. 이렇게 하나가 더 나온다고. 이제 시험 준비하는 거니까 암기해 주시면 돼요. 영업의 비용 코드를 썼다. 세무조정 하나. 그치? 그러면 잉여금 코드를 썼다. 무조건 세무조정 하나 더. 기타로 소득처분 되는 거 하나 더. 이렇게 정리하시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 시험 문제 큰 틀에서 얘는 여기 600이 다 있잖아. 한도가 200인데 여기 600이 다 있지? 400만 한도 추가됐죠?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얘는 여기 200밖에 없잖아. 데리고 들어와야지 600이 되는 거죠? 데리고 오는 세무조정 손금산입을 하나 더 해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영업의 비용 코드를 썼다. 그럼 세무조정 하나. 잉여금 코드를 썼다. 그럼 무조건 세무조정이 하나 더 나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